이야. 아, 날씨는 좋네, 그래도. 이게 무더위도 약간 이제 줄었고, 웬일로 이렇게 <laughs> 저를 이렇게 오랜만에 부르게 됐나요?
저희가 해야 될 건 해야 되잖아요.
해야 될 거는 해야지.
오늘은 이제 천연 향신료예요.
오, 향신료!
네.
향신료 하면은 뭐 후추가 있고 MSG가 있고 다시다 미원 다 있지.
형님이 요리하실 때 제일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 국내 최고의 향신료인데,
아, 그래도 오늘 뭐 역시나 또 실망은 안 시키네. 좀 땡기는데.
저희가 준비한 건 참기름, 그리고 들기름.
오! 오!
형님이 요리할 때 많이 쓰시는 건데,
참기름, 들기름. 나는 이제 보통 들기름은 무쇠 길들이기 할 때 쓰고,
전통 참기름은 접해보시죠.
전통 참기름은 거의 안 먹어봤지.
오늘 많이 놀라실 것 같은데,
오, 궁금한데 한번 가볼까, 그러면은?
오늘 갈 참기름 집이 상권 살리기 좀 운동을 좀 많이 하시는 사장님이세요. 냄새 많이 나지 않으신가요?
나네 벌써. 아, 여기는 훈이네 식당인데, 명훈이 식당. 여기 맛있겠고. 와우, 야, 경성 참기름. 아, 벌써 레트로하네. 야, 경성 무슨 여기 일제시대 때부터 했나봐. 와, 이거 좀 보세요. 와우. 미숫가루도 팔고. 와, 감독이 좀 센스가 있어, 확실히. 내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 이게 딱 봐도 진짜 막 뭔가 이렇게 고급지잖아. 사고 싶고. 이 병이 이제 전통적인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쓰시던 그때 스타일이고, 요게 이제 요즘 뉴트로라고 그러죠. 옛날 거랑 요즘 거를 좀 살려가지고. 요게 아마, 아, 좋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번만.
소독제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어우, 야, 이게 고수 냄새가 엄청나네요. 저는 그 유튜브 천물점 천명훈 사장, 천사장이라고 합니다.
네. 사장님으로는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예. 아, 여기가 이제 참기름 그.
국산 참깨를 볶고 있는 거고요.
네네.
다 볶이면 착유까지 합니다.
아. 으아, 원액, 원액. 여기 한번 훑어볼까요?
동물용 판매하는 공간인데요. 저희가 제로 웨이스트 실천하고 있어서 용기를 가져오시면 이렇게 소분해서 담아가실 수 있어요.
아, 네네. 아, 역시 그 동참하시고 계시구나.
네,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예. 네네.
참기름, 들기름, 종류별로 깨까지 이렇게 진열되어 있고요.
죄송한데, 그 말씀 중에 죄송한데, 지금 음악이 약간 신경이 좀 많이 쓰이는 음악인 것 같은데, 좀 한번 크게 틀어볼까요?
네.
실례지만 성함이 그럼 어떻게 되세요?
신승연이요.
신승현 사장님.
승연, 네.
여기 그러면 신지훈 사장님, 신승현 사장님. 어떻게 하다가 여기 지금 하게 된 거예요? 얼마나 되셨어요?
시작한 건 저희는 2015년이고요.
네네.
1983년부터 이 참기름집 방앗간이 시작됐어요. 원래 노부부가 오랫동안 여기 운영하셨고 이 자리도 계속 몇십 년간 하셨죠.
네네.
근데 2015년쯤에 체력도 너무 안 되시고 이게 되게 고된 작업이다 보니까 더 이상 운영을 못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동네 주민이기도 했었고 정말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아, 그쵸, 그쵸.
이게 얼마나 힘든 줄도 모르고 그냥 저는 단순히 방앗간이 없어지면은 참기름 어디서 먹을 수 있지? 되게 오래된 노포인데 사라지면 너무 안타까울 것 같다는 생각에 그냥 제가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시작됐어요, 사실은.
아, 참기름에 참자도 모르다가 갑자기 대신에 이제 뭘 배우긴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네. <laughs> 네. 그래서 그 참기름 짜는 방법을 다 인수인계 받고 기계 작동법부터 짜는 법까지 배우고요. 그걸로도 부족해서 정말 참기름만 한 50년, 60년 짜신 장인분을 모셔서 진짜 한 6개월간 계속 배우고 직접 짜는 것도 보여주시면서 저희가 배웠고.
그러면은 2015년부터 6년째.
네, 맞아요.
아, 어떠세요?
가게 월세 내고 그냥 운영할 수 있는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정도는 되는 거예요.
몇 년 몇 년 흐르다 보니까 많이 또 찾아주시기도 하세요, 단골분들이.
아, 그렇죠. 이게 버티는 게 진짜, 버티는 게 이기는 거예요, 진짜로.
네. 저희는 안 되더라도 꾸준히 하자. 가게를 없애지는 말자.
네네.
사라지는 게 안타까운 그냥 정말 단순한 생각에 시작된 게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아, 아.
명훈님 요리를 많이 좋아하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네. 저는 이제 요리 좋아하죠.
그러면 요리하실 때 참기름하고 들기름 혹시 많이 쓰시나요?
많이 씁니다. 들기름도 많이 쓰고.
구분도 혹시 가능하실까요?
아, 저는 뭐 못 믿으시겠지만 들기름, 참기름뿐만이 아니라 채종유, 아마씨유, 해바라기씨유, I see you, I love you
당연히. 아, 이런 거 너무 좋은데요?
다 구분할 줄 알아요.
그래서 제가 감히 믿지만 테스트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테스트를 해보시겠다는 거는 못 믿기 때문에 테스트를 하는 거 아닐까요?
아, 아니.
예, 아무튼 예.
예. 저는 믿지만 다른 분들도 믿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제가 준비를 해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잠시만요.
좋습니다.
3개.
세 개예요?
네.
아니 근데 잠깐만요. 하나는 참기름, 들기름일 거고 나머지 하나는 뭐죠?
글쎄요.
네. <laughs> 아까 얘기하신 것 중에서 하나예요.
1번, 2번, 3번인데 색으로 한번 구분해 보시고 그다음에 향으로, 그다음에 맛으로 이렇게 세 가지 차례대로 해볼게요.
개가리. 오케이. 아, 좋습니다. 나 이런 거 좋아. 일단은 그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요 가운데 있는 거는 참기름도 아니고 들기름도 아닙니다.
그럴까요?
일단 향을 그러면 하나씩 맡아볼까요? 자, 첫 번째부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번째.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향만 딱 봐도 벌써, 아, 맛볼 필요 없습니다. 아, 한 번만 좀요. 여기, 왜냐면 이거 너무 고소해가지고 <laughs> 구분하기가 너무 힘들어. 잠깐만.
볶는 냄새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이 두 개는 확실한데 얘가 지금 조금 헷갈리거든요.
자, 그러면은 한번 맛을 볼까요?
네.
네네.
볼까요?
맛은 뭐 순서 상관없이 편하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부터 할게요. 얘 헷갈려가지고.
네.
와, 씨, 너무 헷갈린다. 첫 번째 거. 아, 오케이. 확실하고.
거의 뭐 확인 사살 같
네네. 아우, 맛있다. 맛있어요.
정답.
정답은 첫 번째 기름은 들기름입니다.
정답.
그리고 이 세 번째의 기름은 변함없습니다. 참기름입니다. 맞죠?
네, 정답.
네. 자, 얘가 이게 세 번째가 문제인데 제가 입방정을 떨어가지고 지금 하나를 더 갖고 오셨는데 <laughs> 야, 얘는 진짜 모르겠어요.
사실 이거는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린 게 참기름, 들기름이 더 돋보이기 위해서 이걸 준비한 거고요.
그러니까.
올리브유예요. 아주 흔하게 먹는 올리브유인데 저희는 너무 즐기면서 서양 음식을 먹고 있잖아요. 근데 확실히 한국 음식에는 들기름, 참기름이 너무 향긋하고 훨씬 더 풍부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좋아요. 우리 음식이 좋아. 아, 이게 올리브유였구나.
네. 아, 아무튼 진짜 정확하게 다 맞추셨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사실 저 좀 헷갈려 하실 줄 알았는데 정확히 맞추셔서 깜짝,
네네네. 아, 그래요?
모르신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깜짝 놀랐어요. 네.
구입하러 오셔도 이게 참기름인지 들기름인지 모르고 어떻게 다른지 물어보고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제가 좀 입방정은 떨지만 그 말에 좀 책임은 좀 지는 스타일이거든요.
이제 깨도 보십니다.
딱 좋아합니다. 예. 예, 예.
그죠? 깨는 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아, 그래요? 봐도 모르겠는데.
하나가 아까 볶은 거고, 네.
아, 그러네요. 일단 뭐 육안으로 봤을 때는 요거 참깨고 요거 들깨네요.
네.
네.
완전 합격입니다. 다 패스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어느 정도의 자격은 조금 갖췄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예. 신뢰가 너무 가요.
아,
제가 들어오기 전에 여쭤봤더니 대기업 거를 많이 쓰셨대요.
집에 기름집이 있긴 있어요.
방앗간이 있어요?
방앗간이 <clears throat> 있기는 있는데 이상하게 대기업 거를 좀 쓰게 되더라고요.
그러시겠다. 아, 사실 저희도 그런 점 때문에 이 골목 시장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이유가 오가면서 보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믿고 드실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해서 사라지면 안 되겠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공장에서 만드는 것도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알 수가 없으니까 저희는 이렇게 보여드리고 기름 짜는 날 다 연락을 드려요.
그쵸, 그쵸. 네네네.
단골 분들한테 오늘 짭니다. 그래서 그날 맞춰서 또 구입하러 오세요.
그 대량으로 하는 거는 그 아까 말씀하신 거 고온.
대기업하고 이런 방앗간하고는 기름 짜는 착유 방식 자체가 달라요.
그죠, 그죠, 그죠.
예, 저희는 이제 압착기로 해서 압착으로 나는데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용매 착출 방식으로 그래서 용매를 넣어서 이거를 뽑아내는.
예, 예. 예, 예. 예, 예. 뽑아낸다 그러죠. 예, 예.
네네네. 착유 방식에서는 깻목이란 게 만들어져요. 기름 짜고 남은 거?
그쵸, 그쵸, 그쵸.
네, 보통 그런 게 이제 거름이나 뭐 낚시할 때 이렇게 많이 떡밥 같은 걸로 쓰여지거든요. 그런 거를 저희는 이제 또 나눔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서 확실히 이 전통 방식으로 하는 그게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요. 향도 진하고.
그럼 이제 앞으로 대기업 거 잘 안 쓰시고.
지금 다 먹었어요.
아,
이제부터는 참기름, 들기름도 수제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 떨어졌으니까 이제.
감사합니다. 요거 박제.
아, 진짜요? 네, 참기름, 들기름도 수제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성현 씨 배 안 고프세요?
저 좀 출출하죠?
아니, 저 혹시 대표님께서 준비하신 게 있으시다.
아, 그래요? 뭐 준비를 많이 하셨다. 오, 나온다, 나온다. 와우. 오, 약간 초밥 느낌? 네네.
알주먹밥이라고 한 입에 먹을 수 있게 조그맣게 만들었고요.
야,
고명 올라가지 않은 거를 먼저 드시고 올라간 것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기본적으로 간은 참기름으로만 했고요.
네.
참깨가 들어가거나 들깨가 들어가는 정도예요. 이런 고명들은 살짝 소금 간이 되어 있는 거고요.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요?
네.
네. 이걸 이제 흑미밥.
흑미.
<laughs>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한국 사람은 확실히 반찬이 있어야 돼.
이건 들깨가 들어간 현미밥, 들깨 현미밥이에요. 물 드시면서.
아, 물이 필요 없어요. 아까 기름칠 다 해가지고. 맛있네요. 얘는 뭐죠?
얘는 조랑 찹쌀이랑 현미로 들어가 있어요.
아, 조밥.
네. 배우는 고픈데 반찬 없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땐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먹고, 더운데 불 앞에서 뭐 요리하기 힘드니까 간단하게 채소 그냥 썰어만 놓고 먹어도 돼요.
그렇죠. 네. 좋은데요? 얘는 그러면 그냥 생오이에 소금간.
오이가 올라가요. 네, 다 생이에요. 아무것도 불 가하지 않은. 이것도 볶지 않은 생당근.
생당근.
네.
나 이런 거 좋아해요. 확실히 뭐 얹어야 돼.
그래요? 훨씬 맛있죠.
뭐 얹어야 돼요.
네. 싫어하신다는 들깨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방금 당근 얹은 건 너무 맛있는데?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아, 제가 볼 때는 저희랑 좀 협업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파신다면은 어떻게 해서 패키지로 파실 생각인지 혹시?
국산 세트가 저희가 총 지금 구성은 5종이에요. 이렇게 들어간 게 있고, 뭐 두 가지만 들어간 게 있고, 참기름이 큰 거 좋아하시는 분 있고, 볶음 참깨 이렇게 2종으로, 그러니까 들기름을 별로 선호하지 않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네.
새 닦는 데 쓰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그거 쇠 닦는 거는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들기름을 쓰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요.
절대 들기름을 싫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참기름, 들기름 들어가는데 약간 좀 조그만 거. 그리고 요게 이제 참기름하고 볶음 참깨 조그만 거.
자,
가격을 대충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지금 국산 제품들은 3만 원부터 5만 원 사이대로 구성이 되어 있긴 하거든요.
가격대로 다 다른데 저희가 구성은 1번부터 5번까지 했지만 고객 맞춤형으로 원하시는 거를 만들어서 변경할 수도 있어요. 또 저희가 이제 캠핑용으로도 만들어진 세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그게 이제 그 꼬꼬마 세트라고 해서 저희가 참기름, 들기름, 천일염, 볶음 참깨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보통 이제 세 가지로 들어가요.
네. 너무 좋아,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좋아. 네.
그러니까 볶음 참깨랑 천일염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천일염 대신에 볶음 참깨가 들어갈 수도 있고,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네네. 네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 차박 많이 하고 이런 거 하나 들고 다니면 또 이제 친구들한테 있어 보이거든요.
네. 네.
얘는 어떻게 파실 거예요?
천물점 특별 패키지라고 해서 기본 큰 거에다가 미니를 이렇게 섞어서 그냥 천물점에서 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거죠.
아,
아니면은 요렇게 요거를 샀을 때 요거를 반값에 준다든지.
자, 그러면 어떻게, 예, 입점 뭐 일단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사실 저는 테스트에서부터 느낌이 확 와서 당연히 입점을 해야겠다라고. 그렇지만 이호님의 의견도 중요해서
네네. 그래, 여기 실세.
1호님이 좋다고 하시면 저도 당연히 좋습니다.
그럼 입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은 여기 쓰시면 되겠습니다. 1. 경성참기름집은 양질의 제품을 천물점 쇼핑몰에 입점하는 것에 동의한다. 2. 천물점은 경성참기름집의 제품을 최선을 다하여 홍보 및 판매를 진행한다. 3. 우리 땅에서 난 좋은 먹거리들을 많은 분들에게 전하고 그로 인해 건물주가 되겠다. 근데 요즘 건물주 안 좋던데 뭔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경성 참기름집과 협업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야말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개혁 성공!
성공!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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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훈이 간다. 가봅시다. 어? 왜? 이상한 벌레가 있다고? 어딨어? 어우, 얘는 진짜 이상한 벌레다. 괜찮아. 안 물어. 그거 분다고 안 나온다. 날아갔다, 날아갔다. 나?